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지난 영상에 이어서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TQQQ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투자를 하시고 계시죠. 자, 얘도 마찬가지 5일선 투턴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 매수 시그널 나왔고요. 21선이 이렇게 턴을 하겠죠. 그리고 여기 붕괴된 직전 저점 라인, 1차 저항 라인, 그러면 여기에서 5일선이 꺾어질 때 이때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뚫고 올라갔을 때 그때 2차 저항 라인은 61선 근처가 되겠습니다. 확실한 지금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요, 지금보다는 오늘보다는요, 다음 주면 바로 6월달 아닙니까? 하루만 참으시면 돼요. 정말로 확인하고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6월달 월봉이 양봉으로 올라간다면, 그리고 21선이 여전히 상승 턴을 한다면, 그리고 주가가 이 위에서 형성되어 있다면 그때는 신규 매수가 가능한 그런 조건입니다. 자, 그 다음 매도 시그널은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저항 라인에서 1번과 2번 저항 라인에서 각각 이제 21선이 올라가다가 꺾어지거나 21선에 이렇게 꺾어지거나 이탈하거나, 혹은 5일선이 61선 근처에서 5일선이 이렇게 꺾어질 때, 또는 여기 붕괴된 직전 저점 라인에서 5일선이 두 번 이렇게 투턴을 주게 되면 그때 매도하고 청산하고 나오는 것입니다. 약간의 단기적인 매매가 되겠죠. 그렇지만 안정적인 매매가 됩니다. 다시 또 떨어져 버리면 또 물릴 수 있잖아요. 그때 다시 또 아이고야 그때 팔 걸 그러는, 후회하지 말고요. 지금은 첩첩 위에 쌓여있는 그런 매물건이 많기 때문에 지금이 정말로 가바닥이지만, 여기가 가바닥이지만 나중에 시간 지나서 여기서 찐바닥을 나타내더라도 위에서는 올라가면 두들겨 맞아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구태여 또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변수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 변수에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흔들릴지는 지금 가봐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thank you하게 반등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때 어떤 조치를 잘 취해야 되는 것이 좋겠죠. 자, 그러면 QQQ도 한번 보실게요. 마찬가지입니다. QQQ도. 그리고 SOX도 한번 보실게요. SOX는 좀 낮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얘도 마찬가지 패턴은 유사하죠. 매수 시간은 나왔지만 얘도 21선의 원턴이기 때문에 위에서 저항은 기다리고 있다 라는 것이죠. 1번, 2번. 다행히 얘는 지금 이번 달에 양봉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매수 들어가도 괜찮다고 봅니다.
조건은 조건대로 가는 거죠. 다만 6월달이 됐을 때 캔들이, 월봉 캔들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또 다르겠죠. 재수없게 얘가 또 음봉으로 빠져버리면은 손절 쳐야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럴 가능성은 조금 낮아 보이긴 하고요. 6월달에 양봉을 보일 가능성도 좀 기대치가 높긴 합니다. 그렇지만 신규 매수를 고려하신다면은 다음 달에 보고 하시는 게 더 안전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거는 물린 것. 자, 지금 웬만한 분들은 다 물려있는 주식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럼 물렸을 때는 어떻게 할까? 이게 또 중요하겠죠. 신규 매수는 시그널 나와서 좋은데, 자, 여기서 저항 라인 이렇게 갔을 때 내가 물렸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 그때는 첫 번째, 나는 상관없이 무조건 끝까지 장기 투자로 반도체 또는 미국 시장 혹은 그 외의 주요 기업들은 나는 초장기로 갈 거야. 내가 목표했던 그 라인까지 갈 때까지. 그렇게 할 때는 그냥 홀딩을 하시면 됩니다. 팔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매수했던 그 이유가 다들 있으실 거예요. 반도체에 투자하셨던 분은 반도체 산업의 어떤 성장성을 보고 투자하셨기 때문에 반도체 성장성은 아직 계속 ongoing 아닙니까? 계속하기 때문에 그것도 홀딩해야 되는 이유가 됩니다. 혹은 테슬라를 투자하셨던 분, 엔비디아를 투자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 걔네들 산업이 어떻게 되냐, 그리고 이제 전기차의 산업, 그리고 GPU, AI, 그리고 데이터 센터, 실적, 그런 것들을 보면 다들 괜찮습니다. 그거 보고 들어오셨으면은 그것이 꺾어질 때까지는, 해소될 때까지는 그냥 가지고 가시는 거죠. 그게 홀딩인데, 두 번째 분들, 자, 이거는 시세 차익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시세 차익을 보고 주도주라서 들어왔는데 지금 딱 물렸어요. 시장이 이렇게 급락하는 바람에 물려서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스트레스 받으시고 거기에서 어떤 심리적 압박을 많이 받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금 이거를 낮춰야 되겠죠. 스트레스도 좀 낮추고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는 것을 좀 낮춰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좀 편안하게 주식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을 거예요. 이 스트레스와 심리적 압박이 너무 강하면 주식 징글징글하다, 나 다시는 안 할래라는 마음이 저절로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좀 계속 이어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렇게 하세요. 첫 번째, 제가 매도 시그널이라고 정의해드린 직전 저점 라인, 여기에서 5일선이 한번 꺾어질 때 한번 줄이시고, 두 번 꺾어질 때 좀 더 줄이세요. 자, 다 손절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물량을 조금 줄인다는 겁니다. 그거는 개인적으로 판단하셨을 때 뭐 10%를 줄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30%를 3분의 1은 팔고 3분의 2는 가져가겠다 라는 생각도 가질 수 있고요. 자, 어차피 여기가 진바닥 라인이라면 시간이 지난 뒤에 여기서 진바닥 신호를 나타낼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지금 추측일 뿐이지 확신할 수는 없어요. 여기보다 이 라인을 깨고 더 내려간 뒤에 바닥을 줄 수도 있어요. 그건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 조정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물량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심장이 쫄깃쫄깃하게 쫄리니까 그때 뭘 하냐면 헤지를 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자, 물량 축소를 하면 현금이 좀 생기겠죠. 그리고 손실도 좀 생겼을 겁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주식들은 내가 보호를 좀 해야 되겠죠. 보호장치가 바로 이 헤지 전략입니다. 헤지할 때는 무엇을 사용하냐면요. QID, QID는 2배수 ETF, 숏 ETF가 되겠죠. 하락에 베팅하는 거죠. 이것보다 좀 더 강한 거는 SQQQ, code name이 그대로입니다. SQQQ. 얘는 3배수짜리예요. 그러니까 얘도 하락에 베팅하는 거기 때문에 얘도 좀 담아놓은 게 포트폴리오에 담아놓으면요. 지금 10%든 30%든 줄여놓고 그리고 남아있는 주식들을 약간 보호하는 차원에서 헤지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시그널은 여기 저항라인에서 5일선이 꺾어졌을 때, 두 번째는 60일선이 요 근처에서 또 5일선이 저항받고 꺾어졌을 때, 이때 이런 조치를 취하는 겁니다. 물량 줄이기를 하고 그리고 또 헤지를 들어간다. 헤지는 QID나 SQQQ를 일정 부분 내 포트폴리오에 담아 놓는다. 이유는 내 남아있는 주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이다. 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주의하실 부분이 있어요. 자, 이쪽에 라인에 올라갔을 때, 저항 라인 갔을 때, 그리고 여기 저항 라인 갔을 때 <clears throat> 여기에서 무조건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의 100%를 다 손절 쳐버리고 여기서 SQQQ 이 3배수짜리를 내가 100% 또 몰빵 치겠다. 이거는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조차도 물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요, 6월 달에 이렇게 양봉으로 올라갔다고 가정할게요. 7월 달에 또 양봉으로 올라가 버리면 이때 대략 난감합니다. SQQQ를 그냥 무조건 담아 놓으시면 100% 몰빵으로 담아 놓으시면요. 그리고 기존 주식을 다 버렸다. 그리고 SQQQ로 100% 다 담았다. 근데 6월달, 7월달 연속으로 올라갔다. 그러면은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여기서 또 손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때 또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요.
기왕 이때까지 가지고 오셨잖아요. 주식을 매수해서 가지고 오신 100%를 가지고 계시면 여기에서요, 조금만 덜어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개인에 따라서 10%도 괜찮고요, 30%도 괜찮습니다. 맥시멈 50%까지도 괜찮다고 보는데요. 조금 많이 아까울 것 같아요. 자, 대신에 여기서 현금 생긴 거 가지고 헤지를 하는 겁니다. 헤지는 손해를 봐도 되는 거예요. 그걸 감안하고 내가 10% 줄이면 남는 주식이 몇 프로죠? 90%가 남아있겠죠. 30% 줄이면은 남는 주식 70%가 남아있겠죠. 얘네들을 내가 이 헤지를 가지고 보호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헤지는 QID, SQQQ. 헤지 차원에서 들어가는 거는 3배수도 괜찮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시간이 좀 길어지고 있네요. 자, 조금만 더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여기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좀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QID입니다. SQQQ를 볼까요? 자, SQQQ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보시면, 자, 여기도 반대니까 5일선에 투턴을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매도 시그널이 지금 나온 상태예요. 그리고 21선 밑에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는 프리마켓의 캔들인데요. 밑에서 시작하면은 21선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꺾어지겠죠. 요렇게 21선이 꺾어지면, 자, 21선은 흔히 얘기하는 외봉입니다. 원턴이기 때문에 밑에서는 또 다시 매수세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 매수 시그널은 어디? 직전 돌파했던 여기 박스권 돌파 라인, 여기가 바로 매수 1차 매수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까지 내려간다면 61선, 여기가 또 2차 매수 시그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 존이죠. 여기에서 5일선이 돌 때 혹은 21선이 돌 때 그때 매수해도 되는 그 지점입니다. 자, SQQQ 숏 ETF가 이렇다면은 나머지는 그 반대로 하는 게 맞겠죠. 이해되시죠? 자, 테슬라 잠깐 보시고 가실게요. 자, 시간이 지금 많이 흐른 관계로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는요, 21선과 여기 241선이 이제 심플 크로스입니다. 그러면은 얘도 반등을 줘야 되는 전제 조건상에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시그널이 나타났습니다. 3일 연속으로 올랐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약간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21선이 궁극적으로 돌아서야 되고, 그러면 얘는 계속 또 이렇게 쿡 치고 가느냐, 그건 아니겠죠. 자, 붕괴됐던 이 직전 라인, 붕괴됐던 직전 라인 약 800달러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가 1차 저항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돌파하고 올라갈 경우에 그럼 위에서 또 내려오고 있는 이 61평선, 그리고 이쪽 라인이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러면 이쪽이 또 두 번째 저항 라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도 마찬가지 올라가면요, 위에 첩첩이 쌓여있는 산들이 있습니다. 그 매물을 다 소화하면서 여기서 또 한 번 더 바닥을 형성하고 가야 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행스럽게도 이 장기 이평선에 특히나 여기 큰 이평선 있죠. 월봉에서 여기를 지금 지켜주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 지나고 나서 2차 바닥 신호가 나왔을 때 그때 진바닥인지 봐야 되겠지만 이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다음에 시간이 좀 지나야 되겠죠. 다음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투턴의 시그널을 주게 되면 이때 진바닥 신호가 나오는데 이 진바닥 신호가 이 라인을 깨지 않으면 그때 진바닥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좀 많이 힘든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마음고생 많으셨을 텐데요. 지금 다행스럽게도 지금 라인에서 자, 상승폭의 절반 그 수준에서 지금 다행스럽게 단기 반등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주가가 올라갔을 때 적절히 대응하시고 그리고 다시 그 다음에 조치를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그때 가갖고 제가 또 다시 시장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